예.
아, 뭐 전에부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 <laughs> 우리 선생님한테 말씀드리면 안 돼. 다른 사람들한테도 제가 계속 선전을 하지만 왜냐하면 선생님 이름 열전에 있잖아요.
예.
보면 그 이름 열전에 그 책이 또 그 우리가 지금 요 조그마한 책 있잖아요.
예. 음. 음.
요 사주열전도 요것도 대단한 거지만 그 이름 열전에 보면 그거는 엑기스만 딱 선생님이 지금 해놓으셨거든요.
그렇죠. 예, 축소해서. 예, 예, 예.
예, 완전 엑기스만 해놨거든요. 그게 보면 맡은 바 책임이 중요한 미월의 쥐띠 이래놨거든요.
음. 예, 예.
그 지금 대통령이 지금 예, 미대운에 들어섰단 말입니다.
최고 책임이지. 예. 들어서자마자 들어가잖아.
아, 예, 예.
예.
그래하고 이 사람이 지금 자월의 쥐띠인데 들고 나는 것에 신중해야 되고 담을 든든하게 쌓고 어둡고 후비진 곳을 밝고 깨끗하게 해야 되고 하늘 끝까지 뻗어나갈 자세도 갖추어야 하고 이랬잖아요.
예. 예. 예.
지금 그래놨거든요.
예.
그러면서 밤눈 밝은 둥지달에 태어나서 어두운 세상을 밝혀주는 일에 앞장서야 한다.
예.
선생님, 이런 부분을 지금 대통령이 탐독한 거 아닐까요?
아이, <laughs> 뭐 그럴까?
선생님, 제가 지난번에도 선생님께 말씀드렸지만, 예, 예, 말씀드렸지만, 야, 내가 이걸 그 애제자 보고, 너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니?
예. 예. 예, 나도 그 소리 들었죠. 예.
어? 넓은 세상에 필히 나서야 된다.
예.
축월에 쥐띠랬는데, 작년에, 신축년에 대통령 푹 자기가 도전한다고 지금 나섰잖아.
예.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 우리 선생님 이론을 탐독한 거 아니야? 선생님, 이거 너무 지금 대단한 거 아닙니까? 엄청난 거지.
아예 뭐 설마 그 사람이 이거를 봤을까 하는 그거는 생각을 못 해요. 그런데 나도 감격해. 근데 내가 내 이론에 감격하는 것보다도 아, 봉희 선생님이 이걸 보고 이렇게 감격해 주는 게 이렇게 됐으니까 참 나한테 감격해 주는 사람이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그냥 일반 손님들은 또 몇 사람 있어요. 근데 그 나하고 같이 공부를 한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는 없어. 그래서 이제 거기 제일 먼저 감격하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해자축에서 인묘진으로 바뀌니까 겨울에서 봄으로 바뀌어서 많은 사람들의 생활이 바뀐다.
네. 네.
아, 우리나라는 대통령 선거가 있어서 또 많이 바뀐다. 그래서 청와대에 똥 푸는 사람까지 바뀔 거다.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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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똥 푸는 사람까지 다 바뀌잖아 지금. 거기는 저기 삼청동 거기 청와대 거기는 종로구니까 똥을 퍼도 종로구에서 풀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용산에는 용산구에서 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똥 푸는 사람도 바뀌는 거야. 다 바뀌는 거야. 그래서 청와대 완전히 싹 바뀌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내가 요즘에 거듭 그 감격하는 게, 예, 아, 나 정말 이거 하기, 나는 정말 사주쟁이밖에 할 게 없었어. 난 사주쟁이 하기를 정말 잘했어. 하고, 그게 이제, 나 혼자 감격하는 거고, 그 감격을 전달하면서 얘기할 때가 봉희 선생님밖에 없었다. 이 얘기고요.
네, 선생님 너무 대단한 거 아닌가?
음,
이게 딱 그대로 지금 아니 맞춘 게 아니 끼워 맞춘 게 아니고 선생님 그 제가 GT 계속 이제 작년 그 윤석열 나오면서부터 GT를 계속 이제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이러면서 그 GT 오며 내가 지금 대통령 그 GT야 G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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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제 그저께도 아가씨가 GT 와가지고 그 비트코인인가 뭐 누가 투자해라 가지고 3천 얼마인가 26살짜리 아가씨가 그 날렸다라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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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갖고 경찰에 신고는 했다는데 그걸 뭐 경찰에서 아마 못 돌려받을 것 같다 그래 얘기하더라면서 이러더라고. 그래서 올해 운세 어디 가니까 자기가 올해 대운이 들었다면서 막 그래 얘기했대요. 그 올해 우리 선생님은 그래서 특급 정보에 구멍 난다고 했어.
음, 음,
그래갖고 바로 따라 나온 말이 거들난다 말했다니까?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3천 얼마, 3,700만 원을 사기를 당했다고.
음.
자기가 좀 체해가지고 그런데 자기가 흔들리지 않게 살아왔다면서 그래 얘기하는 아가씨가 막 눈물을 뚝뚝뚝 흘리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그 쥐가 이제 호랑이를 만나면 호랑이 눈은 큰데 쥐는 반짝 그 특급 정보에 구멍이 난다고 했는데 그거를 또 이렇게 받아들이면 그 청와대를 이전하는데 왜 굳이 하느냐. 근데 알게 모르게 청와대의 뭐 그 지하, 응?
네네.
설계까지 다, 정보 다 구멍 나 있다고.
네. 이미 벌써 문재인 할 때부터 벌써 다 구멍 다 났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지만은 아, 이것도 참 일리 있는 얘기다 싶고, 음,
아, 진짜입니다. 벌써 구멍, 아니다, 이미 다 뚫렸고, 예. 정보망이 다 뚫렸고, 예, 시시때때로 작년에, 재작년에 계속, 신문에도 났고, 뉴스도 났고, 국방부 이런 거 다 털렸거든요, 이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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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다 해킹 당해가지고, 때때로 뉴스 나오더라, 아닙니까, 그치?
음,
그거 다 털렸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윤석열이 이미 그거 다 꿰뚫고 있는데, 그 눌러 앉아 있겠습니까?
음. 그 이제 그 손님이 하나 있어요. 근데 그 저 윤 대통령 사는 그 아파트가 아크로비타 뭐 이제 그러는데 그게 또 내가 군이라서 그런가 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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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 그 같은 아파트에 사는 손님이 하나 있어.
아,
음, 그래갖고 이제 선거 전에 한번 왔었는데 그 그 자주 부딪히는가 봐, 이제 그 사람하고.
네.
그래서 그 뭐 목욕탕에서 있었던 일, 이런 일, 저런 일 이렇게 이제 몇 마디 해주고 간, 군 했어요. 그러니까 많이 그런 사람들은 자주 오는 사람들은 아니야. 1년에 한두 번 정도 오는데 비싼 차 타고 오거든. 근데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아이, 된다고 이제 그러기는 했지만 이렇게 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게 그대로 될까 안 될까 하고 이제 그 조마조마했었지요.
아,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이게 있었잖아요. 그동안에 우리 대통령 선거며 정년에는 뭐 이유 불문하고 바뀐다. 임년에는 안 바뀐다. 근데 이론상으로는 다른 이런 그 주변 사주나 이런 거를 다 보면.